자, 함수 fx가 x 양수인 모든 실수에서 부등식 이걸 만족시킨대죠. 그쵸? 어? 부등식을 줬네? 근데 극한을 구하라고? 샌드위치 극한이겠죠. 그쵸? 아, 그래서 x제곱 마이너스 1로 이렇게 나눠주는 것도 좋은데 아예 내가 구하라는 것 자체를 조금 이쁘게 정리하고 시작해볼까요? X가 1로 갈 때 x 마이너스 1분의 x 플러스 1 fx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. 그쵸? 근데 어차피 x 얘가 0으로 가는 거기 때문에 1을 미리 여기다 넣어도 상관이 없죠. 그쵸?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. 아, 그러면은 결국에 그냥 x-1분의 fx 극한값만 찾으면 되네. 그럼 x-1 한번 나눠볼까요? 그럼 x-1분의 2의 lnx, x-1분의 fx, 그 다음에 x-1분의 2의 x승 마이너스 2. 굉장히 띠껍죠? 왜? 나한테 익숙한 형태가 아니야. 그쵸? 내가 아는 이 로그 함수와 지수 함수의 극한은 어떤 거예요? limit x가 0으로 갈 때 x분의 2의 x 마이너스 1 이런 거예요. X가 0으로 갈 때가 나한테 익숙한 건데, 아, 지금 여기서 양변에 x 1로 갈 때 취하면 굉장히 짜증나잖아요. 그쵸? 아, 이제 그래서 이제 어떻게 하냐? 얘랑 얘를 찾으면 될 텐데 그걸 할 때 limit x가 1로 갈 때 x-1분의 2 곱하기 lnx, 여기서 이 값을 구할 때 x-1을 t로 치환해서 구하자는 거예요. 그럼 limit t가 0으로 갈 때 t분의 x자리에 t 플러스 1 들어가죠. 그쵸? 2에 그럼 ln t 플러스 1 이렇게 되기 때문에 얘가 1이고요. 그럼 2만 남네요. 그쵸? 얘가 2라고? 아, 그리고 얘도 똑같이 치환해서 계산하면 2가 나올 거예요. 이건 내가 안 할게요. 아, 그럼 2와 2 사이니까 이 값이 2로 수렴한다는 거고, 그럼 답은 2분의 2 이렇게 나오는 거겠죠.